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나티비 제작진입니다.
배나티비 제작진입니다.
단체의 부탁으로 저희가 긴급 공지를 올렸으나 공지 이후 제작진 업무 과다와 시청자분들이 영상에 남겨주신 염려 댓글을 보고 단체에서 제작진에게 미안해하시며 공지를 내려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괜찮다고 제작진이 계속 말씀을 드렸으나 재차 미안하다고 하시며 내려달라고 하셔서 공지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공지를 촬영하여서 올립니다. 스마트폰이나 생필품 등은 천천히라도 보내주시면 단체에 도움이 되니 앞으로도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또 두 단체에서 배나티비 영상물을 달라고 하셔서 제작진이 작업을 하여 보내고 있습니다. 문제되지 않게끔 전문가에게 철저히 확인 후 진행되고 있으니 시청자분들께서도 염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공지를 보시고 후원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앞으로도 스마트폰, 생필품 등 후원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 배나티비 사무실로 보내주시면 단체에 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예, 기타 문의사항은 저희 아래 자막에 나오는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